예, 아궁이에서 어, 방을 봤을 때 세로 긴 방이 가장 놓기가 힘든데, 어, 세로 긴 방, 구 미터 되는 세로 긴 방에는 가장 그 기법이 이 역행이라는 이 불밀기 기법이 가장 핵심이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면 세로가 길면은 아궁의 하열을 그 구 미터까지 밀어야 되는데 아궁에서 미는 힘이 없다면은 그 냉기 습기에 가지도 못하면 방이 떠시지 않는 것이단 말이야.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냐면은 아궁의 고열을 구 미터 되는 그 윗목, 세로 긴 방 윗목까지 어떻게 힘차게 미느냐. 그래서 힘찰 역자, 갈행자, 힘차게 가게 하느냐, 이것이 이제 포인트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에, 첫째는 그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를 이제, 어, 서로 나눠서 설명해 보면은, 이 그림은 이 불힘이 깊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, 이렇게 아궁이 주위에는 좀 건조하고 열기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지만은 이 구 미터 되는 방에는 밀면 밀수록 이 압력이, 어, 압력이 차가지고 못 오게 열기를 막고 있단 말이야. 그것을 어떻게 뚫느냐, 이게 문제야. 그것이 이제 그 추진력으로 해가지고 밀어야 되는데, 이 난로 위, 불이 위로 오르는 난로는 그 고래 길이가 길으면 좋단 말이야. 난로는. 예? 난로는 바로 빠져버리는 거니까 위에다가 다시 난로 연통을 길게 한다든지 다시 그 열기를 저장하는 통을 몇 개 단다든지 해가지고 그 방열을 할 수 있는 범위를 많이 하고 지체되게 하는 것이 난로지만은, 구들은 고래 길이가 길면은 안 좋단 말이야. 길면은 냉습이 있기 때문에 고래 길이가 짧아야 된단 말이야. 그 짧게 하는 방법으로는 어, 아랫목에서 열기가 식지 않게 관, 저번 시간에 배운 관통로를 만든다든지 여러 가지 그 방법을 해가 식지 않는 열기가 고래 최대한 깊숙이 여야 되고, 그 다음에 윗목에는 냉습이 그 압력을 해소해 가지고 어, 아궁의 하열이 윗목까지 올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을 조성해 주는 것이 가장 어, 핵심적인 어, 어, 방법이요. 그러려면 고래 바닥을 너무 높이 할 것이 아니라 고래 바닥을 낮춰야 된다고. 실제로 내가 어, 시공을 해보니까 이 적벽돌 두 장 높이면 족하단 말이야. 적벽돌 두 장 높이면은 고래 속의 그 공간의 범위가 적단 말이야. 여기서 고래 깊이가 허리 부분으로 이렇게 어, 한다면 그 속에 어, 많은 그 압력을 밀으려면 힘이 든다고. 근데 벽돌 두 장이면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밖에 안 되는데, 그러면 열기하고 냉기하고 너무 가깝기 때문에 열 감, 감열 발생에, 발생하지 않겠는가 하지만은 그 열기 감열 발생하는 그 속도보다는 아궁의 하열이 고래 깊숙이 들어가는 것이 더 급선무, 급선무인단 말이야. 그래서 이 고래 높이를 낮게 해가지고 공간을 작게 해야만 아궁의 그 힘이 고래 깊숙이 들어간단 말이야. 그리고 만약에 너무 가까울 경우에는 이 흙 바닥 속에다가 방이 큰 방이면은 아무리 방수를 하더라도 습기가 나오니까 방습지나 비닐 같은 걸로 깔고 흙을 놓고 잘 다진 뒤에 이 어, 윗목은 벽돌 한 두 장 정도 높이를 하면은 공간, 그 고래 속의 공간의 양이 냉습이나 그 공간의 범위가 작기 때문에 아궁의 하열이 어, 깊이 들어간다, 들어갈 수 있다. 그런 그 어, 내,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화력을, 화력을, 아궁의 화력을 어떻게 하면은 구 미터 되는 윗목까지 밀어붙이느냐. 그것은 고래 속에 이 아궁이 부분에는 주로 불이, 불의 영역이고, 그 다음에 그, 어, 고래 밑에 개자리나 고래 바닥에는 주로 습기나 물의 영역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굴뚝을 해서 바람이 온다든지 또 그 고래 바닥과 위에 중간 정도에는 그 바람의, 미지근한 바람의 그 층이 되는데, 뭐 이런 거를 잘 이용하면 좋다. 그래가지고 아까 지금도 이야기했지만은 이 세로 긴 방에는 불을 밀라면은 최대한 그 아궁의 어, 뜨거운 하열이 최대한 길게 가가지고 식지 않게 길게 해가지고 미는 것이 어, 길게 미는 그 역행의 그 힘이기 때문에 이렇게 관통로 기법도 어, 여기에 들어가는 방법이 되고, 또 이 아궁의 하열이 고래 깊숙이 들어가려면은 이게 관통로 기법에 또 여기에서 그 어, 냉기를 어, 빨리 해소시키는 화열 상추 기법, 이것은 이론으로 배울 수는 없지만은 내일 오전에 현장에서 이제 가르치기로 하고, 그런 여러 가지 기법이 들어가야 구 미터 되는 방이 윗목까지 떠시는 것이지, 그런 기법이 들어가지 않고는 그 방이 떠시지를 않아요. 그래서 아궁의 하열을 식지 않게 깊이 미는 그런 그 기법을 어떤 방법으로든지 강구해야 방이 떠시는 것이다.
근데 일반적으로 그 모든 구들 만지는 사람이라든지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또 백과사전에 이러한 그림이 있는데 이것은 아궁의 하열을 고래 깊숙이 미는 방법이 못 된다고. 이거는 구조적으로 주로 그린 것이지 기능으로는 그린 것이 아니다 말이야. 예를 들면은 이 아궁이의 그 윗입술에서 이 연도 부분의 그 직선 부분이 불이 들어가는 기울기가 되는데 오히려 아궁이보다는 그 연도가 더 낮단 말이야. 낮으면 어떻게 아궁의 그 뜨거운 화열이 위로 오르는 그런 성질인데 이 연도로 나가냐 말이야. 더군다나 고래 속에는 냉기 습기가 막고 있는데 이 아궁의 힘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나오는, 나오기가 더 쉽겠잖아요. 그러니까 나와버리면 불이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뜨시겠냐고. 그래서 역행이라는 것은 아궁의 화열이 이 고래 깊숙이 들어가려면 이 기울기를 이렇게 비탈지게 놔야 깊이 들어가는 것이지, 어떻게 이게 비탈지기도 안 나고 거꾸로 이렇게 놓은 것은 물이 진행하는 것이지 불이 진행하는 것이 아니다 그거예요. 그 이런 그림은 어, 기능적으로 어, 구두를 놓는 사람이 그린 것이 아니고 그냥 모양적으로 구들이 어디 위치에 뭐가 있다, 어떻게 놓는다는 그런 것을 구조적으로 그린 그림이단 말이야. 그래서 아궁이 자체에 있어서도 만들 때 세로 긴 방은 구 미터 되는 방에 아궁의 고열을 밀어붙이려면은 이 아궁의 그 아랫목을 뜯어놔도 이 아궁의 하열이 위로 솟구치면 안 돼. 깊이 들어가더라도, 깊이 들어가는 추진력이 있다 하더라도 구들장을 덮어보면은 냉습이 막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깊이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고래 속에 냉습을 자침관으로 빼버려야 어느 정도 들어간단 말이야. 그래야만 구 미터 되는 방이 들어가는 것이지 일반적으로 해가는 되지를 않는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것도 어, 아궁의 화열이 힘있게 미는 힘력자, 관련자 화열을 힘있게 윗목으로 미는 스타일이단 말이야. 밀었을 때 이거는 미는 것만 그 찍었는데 옆으로 퍼지게 하려면 위에다가 또 주류뚝을 맞게 되면은 추진력이 세면 셀수록 가다가 옆으로 퍼지면서 열기가 간단 말이야. 그러면 방이 전체적으로 뜨시고 또 돌아가지고 어 벽체 아래에는 냉습이 많아가지고 뜨시지 않는 부분에는 그 배연로가 되기 때문에 그 자리도 뜨겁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방 전체가 뜨시는 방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는 구들은 옛날에는 전부 다 불을 하루에 세 번 이상 떼더라도 아래목만 탔지 윗목은 타지 않았어요. 근데 우리 집에서는 여기서 아구에서 불을 떼면은 좀 많이 떼면은 중간에가 탄단 말이야. 이것이 뭐냐면은 화력을 깊이 미는 힘력자, 관련자, 힘있게 밀어야 되는 것이다. 일단 아궁의 화열이 힘이 없으면은 긴 방은 떠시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처음부터 어, 아궁이 화열이 힘있게 미는 스타일이 되고, 그래서 방을 발라가지고 그 불을 지피가지고 그 마르는 그 범위를 보면은 이렇게 아래목부터 점점 점점 말라가는 방법은 이거는 힘있게 미는 방법이 아니에요. 이거는 구들을 잘 못 넣는 방법이고, 이 열기가 이 정도 올 경우에는 이미 시간이 지내가지고 아궁 속에 나무가 다 타버린 뒤에는 이건 떠시지를 않는단 말이야. 그와 반대로 제가 놓은 이 구 미터 방에 아궁의 화열이 아랫목은 아직까지 마르지도 않았는데 전체에 이 여기저기 여기 순서없이 이렇게 고루 막 불이 퍼져나가면서 말라야만 이것이 불이 힘있게 미는 그 기법으로 놓은 구들이 되는 것이지, 아랫목에서부터 이 점점 점점 말라가는 이런 스타일은 어, 세로 긴 방, 더군다나 구 미터 되는 방에는 이런 기법으로 놓으면은 더 어, 아랫목만 떠시지 방 중간도 떠시지 않는 기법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실질적으로 어, 우리 구들연구소에서 삼 일 전에 구경한 그 김방도 여기서 아궁에서 불을 붙여가지고 힘있게 미니까 여기 주루뚝을 막아놨기 때문에 이 불이 옆으로 옆으로 가나 위로 가나, 역행이라는 것은 위, 위, 위로만 가는 것도 역행이 아니고 옆으로도 힘차게 가는 것을 역행이라 하기 때문에 우선 어, 긴 방, 구 미터 긴 방이 옆으로 불이 간 겁니다. 가가지고 이 주류뚝을 막아놨기 때문에 불이 저렇게 돌아오는 겁니다. 이렇게 돌아오는 거. 이쪽에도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이쪽으로 가는 불이 훨씬 많아요. 그쪽으로는 냉습이 좀 적다든지 구들장이 좀 높이 낮았다든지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궁의 화열이 오르는 힘에 의해가 그쪽으로 많이 간 거예요. 그러면은 불을 이쪽으로 많이 가게 하려면 여기다가 화, 화, 화정판을 십 센티미터 낮추게 되면은 이쪽에 가는 화열이 이쪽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체가 따숩게 이렇게 마-, 만들 수 있는 이 방법이, 어, 문구들에서 세로 긴 방을 놓는 방법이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질문 있습니다.